안녕하세요, 응카채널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스크린, 그 중에서도 페달 및 스티어링 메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페달 및 스티어링 메뉴로 가볼게요. 두 번째 있습니다. 자, 먼저 가속 메뉴입니다. 컴포트하고 스포츠 두 가지가 있는데요. 컴포트는 최소한의 출력으로 가성비 좋게 운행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스포츠로 하시면은 가속감을 조금 더 느낄 수 있지만 배터리가 조금 더 빨리 닳는다는 거 음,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스티어링 모드는요, 핸들을 돌릴 때 필요한 힘의 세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자, 먼저 컴포트는 가장 힘이 덜 들기 때문에 시내에서 주행하고 주차할 때 편리하고요. 그리고 스포츠로 갈수록 스티어링 휠 조작 시 힘이 더 많이 들고 고속 주행 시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표준은 말 그대로 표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회생제동입니다. 낮음하고 표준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 중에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회생제동이라는 게 걸려서 감속 후에 남은 에너지를 다시 배터리에 공급하게 됩니다. 낮음으로 설정을 하면 차량의 감속의 정도가 적고요. 배터리에 아무래도 적은 에너지를 공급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표준으로 놓고 운행을 합니다. 한번 적응이 되면은 표준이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자, 다음 정지 모드입니다. Creep, roll, hold가 있어요. 참고로 저희 차량 같은 경우는 퍼포먼스 트림입니다. 그래서 정지 모드 메뉴 이렇게 있고 아래에 트랙 모드도 있고 이렇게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먼저 creep 모드는요, 일반 내연차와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엑셀에서 발을 떼도 모터가 차에 계속 토크를 전달하니까 살살 앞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회생제동, 전기차의 그 느낌이 싫으신 분들은 creep에 놓고 운전을 하시면은 이질감 없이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롤 모드는 내연 오토차의 중립 상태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지에 놓으면 서고 약간 기울기가 있으면 슬슬슬슬 미끄러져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홀드는요, 차량이 정지 시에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작동을 해서 브레이크 페달을 내가 밟지 않아도 됩니다. 주행 가능 거리를 극대화하고 브레이크 마모를 줄일 수가 있어요. 전기차에 좀 익숙해지시면 이 홀드 모드로 두시고 운행을 하시면 아무래도 배터리의 효율을 좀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 트랙 모드입니다. 트랙 모드는요, 퍼포먼스 트림에만 활성화가 되어 있는 메뉴예요. 눌러보시면은 어, 안전에 주의해라, 그리고 뭐 전문 트랙 드라이버가 어, 사용을 해라, 공도에서 사용하지 말라, 뭐 이런 안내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트랙 모드 눌러보겠습니다.
윙. 트랙 모드는요, 서킷이나 트랙에서 퍼포먼스를 즐기기 위한 모드예요. 드라이브 모드에서 실행할 수가 없고요. 안전을 위해서 파킹 모드에서만 지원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용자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제가 이름을 하나 추가를 해서 각종 세팅을 운전자 마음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드리프트 모드까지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 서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슬립스타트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켜면 스크린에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표시가 됩니다. 슬립 스타트는 탄탄하지 않은 표면이나 깊이 쌓인 눈이나 모래, 진흙, 그리고 구덩이 같은 곳에 급하게 긴급으로 빠져나올 때 사용을 하는 메뉴예요. 이 기능은 traction control을 끄는 기능으로 일반 눈길이나 빙판길에서 켜놓게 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딘가를 탈출하는 상황이 지나면은 꼭 꺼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 페달 및 스티어링 메뉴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번 메뉴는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운전을 직접 해보시면서 내 특성에 맞게 그리고 내 주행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한 번씩 또 다르게 체크하는 재미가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메뉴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